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기지의 발견 세 번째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자기가 어디에서 속았는지를 하나님께 여쭈어 보아야 합니다. 물어보라잖아요, 여러분. 아버지인데 아버지한테 안 물어봐도 되겠어요? 왜 한국교회는 묻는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인색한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걸 이해할 수도 있어요. 왜냐, 목사님 본인이 물어보고 다 대답받고 이렇게 해서 교통이 교제가 되는 분은 반드시 교통교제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시게 돼 있어. 근데 당신이 교통교제를 하나도 해본 적도 없고 해본 적도 없고 하려고 마음도 안 먹어. 해본 적이 없으니 당연히 하려고도 생각도 안 하지요. 그런 소리를 또 듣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물어볼 일이 있나. 내가 복음이지, 내가 복음. 예? 내가 열심히 책 찾아서 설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결과 나오는 게 뭐겠어요? 내가 복음에서 나오니까 당연히 맡겨진 의탁받은 양이 아니고 성도들이 내 양이지, 내 양. 왜냐? 내가 설교를 잘하고 우리 교인들이 나와가지고 아, 우리 목사님 대단한 목사님이라고 해서 전도는 무슨 전도요? 어떤 목사님은 전도가 아니고 인도라고 하잖아요. 인도. 인도 많이 해오면 교인들 늘어나잖아. 그러면 내 양이야, 내 양. 여러분, 내 양이라고 하는 순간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된다는 것 아십니까? 여러분이 직접 위탁받은 양이라고 표현을 해야 맞는 것이지. 그게 내 양이다? 그럼 내가 바로 하나님이 되는 건데. 교주가 되는 교주. 물론 제가 좀 과장되게 말을 하는 건 좀 있을 거예요. 아, 너무 세게 과장되게 한다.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천지전능하신 분이에요. 근데 그분의 자리를 눈곱만치라도 침범할 수 있는 뜻을 가지고 있는 말을 오인할 수 있는 말을 한다? 즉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심에 참칭을 조금이라도 땡겨서 참칭하려고 한다? 이거는 저는 엄청난 죄라고 생각해요. 어딜 감히 거기다 갖다 젓가락질이야? <laughs> 진짜. 큰일 날 일이 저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서슴없이 교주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하시지 마. 그게 왜 여러분 양이야? 하나님의 양이지. 하나님이 여러분한테 위탁해서 맡겨주셨다고 생각을 하셔야 그래야 맞는 표현 아닌가요?
어휴. 그는 자기 자신에 관한 모든 진리를 보여달라고 진심으로 간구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말해서 무엇이든지 그리스도인들이 듣기 꺼려하는 것은 사탄에게 내어준 기지와 관련이 있을 것입니다. 그게 다루기를 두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그가 처리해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10중 8구 마귀는 바로 그곳에 발판을 확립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상실한 영토를 회복하기 위해 자신의 징후들과 그것들의 원인을 하나님께서 밝혀주시도록 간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통한 깨달음은 필수적입니다. 근데 지금 현대의 한국교회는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은 적이 필수적이라 되는데 필수적인 일을 가르침을 받은 적이 있느냐? 없잖아요. 물론 하나님이 성도들을 향해서 양들을 향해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말씀을 전하는 방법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걸 어떻게 아니라고 하겠어? 목사님 입을 통해서 말씀하실 수 있는 거 사실입니다. 그런데 아니라고 지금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건 왜 그러냐? 이것이 어떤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고 어떤 말은 내 말을 전한다면 이건 벌써 순도가 100% 해야 되는데 한 번은 하나님, 한 번은 목사님 그러면 50%요. 그럼 세 번은 목사님, 한 번은 하나님 그러면 25%요. 그 순도가 100%가 안 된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씀이냐? 목사님은 늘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하나님의 이 말씀을 전해야지만 그게 하나님의 소리를 전하는 거예요. 자기 지식이나 자기 신학적인 지식에서 나오는 말을 전한다 그러면 이건 하나님의 말이라는 거지. 아니지. 자기 말이지. 자기가 신학을 빌려서 신학의 이야기를 신학의 지식을 나눠주는 것 뿐이지. 그게 어디 하나님의 말씀을 그날 그 자리에 있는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지. 정확히 표현하면 그렇잖아요. 당신의 신학 지식과 신학적인 지식과 또 여러 가지 책을 찾아서 아는 지식을 해가지고 당신이 말하고자 하는 걸 말할 뿐이지 그게 어디 하나님의 말이에요. 성경 말만 하면 다 하나님 말인가요? 물론 그거를 또 아니라 하면 여러분들이 또 펄펄 뛸 수 있는 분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 말씀인 거 맞지요. 근데 그 말씀 그러면 그냥 성경만 줄줄줄줄줄 다 읽으면 그냥 하나님 말씀 다 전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방대한 66권의 성경 말씀을 그 성경 말씀에 전 우주적인 경우를 다 갖다 집어넣어도 그 성경 말씀으로 다 풀을 수 있는 전능하신 능력일 텐데 그 능력의 말씀을 그냥 읽어만 주면 그냥 하나님 말씀 다 말씀했다고 하나님이 그저 말씀했다고 말하려고 하실 겁니까? 그건 너무 논리적으로 잘못된 논리예요. 왜냐? 그 시간에 그때 그 양하게 합당한 말, 주어야 될 말을 하여야지 하나님의 말이라고 나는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성경 다 그러면 뭐 하려고 교회 다니고 목사님한테 설교 들어요? 하나님 말씀이 성경인데 그러니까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맨날 집에서 읽으면 되지. 뭘 헌금 내고 가서 하나님한테 가서 울고불고 해가면 기도하고 그래. 그렇잖아요. 목사님도 필요 없지. 성경 그냥 다 읽으면 되지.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때 그 시간 그 성도를 향해서 또 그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반드시 있어요. 그 말씀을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말씀 속에 성경의 말씀에 몇 장 몇 절이고 장절이 어디고 제목은 뭐고 이렇게 성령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전하셔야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종, 주의 종이에요. 내 말은 주 하나님의 <clears throat> 종이라고 해놓고 모든 것은 자기가 다 해버리면 자기 종이잖아, 자기 종. 그럼 자기가 하나님이잖아. 여러분 목사님, 뭐 한국은 뭐 한국 신학교는 지금 뭐 서울대학교 떨어져 두 번 떨어져도 서울대학교 출신들도 두 번씩 떨어져서 신학교 간대요. 요새 신학교가 그렇게 인기가 좋대요. 이미 벌써 믿음의 선진들 유럽에서 이미 나온 결론이요. 신학교가 그렇게 인기가 있다? 그때는 이미 벌써 그 나라는 신앙은 이미 완전히 뭐라고 그럴까? 노쇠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신앙이 깨지기 시작한 것에 아주 단적으로 드러나는 모습이래. 그럼 한국이 그렇잖아요, 지금. 광나루 있는 장신대 가려면 뭐 서울대 졸업한 사람도 두 번씩 떨어진대요. 그 인기가 좋아서 그러잖아. 그러니, 이게, 이런가 이게 어림도 없는 현실이 지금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목사님은 여러분 굉장히 힘든 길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왜 그러겠어요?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거나 흐려지면 안 되는 자리거든, 절대로. 그리고 하나님과 관계가 열리고 하나님과 관계가 능통하지 않은 분은 미안하지만 당회원도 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 저예요.
당회원은 하나님의 일을 대리해서 처리하는 치리회원이잖아. 하나님의 뜻을 처리해야 될 치리원이거든. 그러면 하나님이랑 관계가 돼야지 다 당회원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님과 관계는 그만두고 세상 사람과도 관계가 나쁜 사람이 당회원도 있는데 이 돈만 많아서 인기 좋아가지고 장로 되는 수가 얼마나 얼마나 많잖아요. 하나님과 <clears throat> 교통하고 관계가 안 되는 분이 목사님 돼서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당회원 돼서도 안 된다고 나는 생각하는 사람이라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이 방송을 많이 보면 볼수록 담임 목사님 설교가 싱거워질 거예요. 이 소리도 내가 가끔가다 한 번씩 하는데 담임 목사님 설교가 반드시 싱거워지기 시작하면 목사님하고 자꾸 마음이 떠나게 돼 있어요. 잘 생각하셔야 돼요. 저는 여러분한테 권해드리고 싶어요. 이 시대는 목사님도 무수히 많아요. 교회는 더더군다나 무수히 많아. 빌딩이 하나에 두 개 있는 건물도 있고 세 개 있는 건물도 있대요. 교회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성도도 옳은 목사님 찾아가야 될 책임이 있어. 아무 목사님한테 가가지고 머리 들면 무조건 성도 되는 줄 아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목사님 들으시면은 깜짝 놀라실 일이겠지만 생각 잘 하셔야 돼요. 무슨 소리냐? 목사님도 하나님과 관계되고 교통되지 않으면 목사님 그만하셔야 돼. 당신이 배운 지식이나 신학이나 좀 나눠주고 신학이나 지식이나를 좀 교인들한테 가리치는 수준에서 그걸 목회라고 생각하시고 목사님 하신다면 그건 잘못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이 말하시고자 하는 것을 전해주는 스피커, 메신저로서의 역할을 하신다 생각을 하고 그런 정도는 하셔야 목사님이라고 하고 목양한다고 말할 수가 있지. <clears throat> 신학교 가서 신대원까지 가서 공부 많이 했으니까 훨씬 더 공부 많이 하셨으니까 신학, 성경에 대해서 잘 알 수밖에 없잖아요. 성도들이 뭘 알아요? 그 모르는 성도들한테 그냥 공부 실력이나 좀 자랑해서 과외 선생님처럼 그냥 과외 공부하듯이 그거나 하는 정도로 설교를 하신다면 저는 목사님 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게 뭔지 아세요? 그 목사님도 돌아가시지만 하나님도 못 살게 구는 거예요. 똑같아요. 전도하면서 사탕 매달아 주고 돈 주고 하면서 전도하기 시작한 개신교회 지금 어떻게 됐어요? 오히려 개신교를 더 안 가.
사람들 생각에 사탕 달아주고 돈 주면 교회 올 테니까 교회 오면 되겠지. 아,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하신다니까 우리는 그냥 오게만 만들면 돼. 그거 저는 동의할 수가 없어요. 동의해드릴 수가 없어. 여러분들 생각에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맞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그거. 결국은 한국교회 개신교가 어떻게 됐어요? 아무도 그런 거 받으려고 안 해, 이제. 심지어 교인도 안 받으려고 그래. 받으면 골치 아파. 어디 쓰레기통에다 버리기지도 그렇고, 이거 참, 이거 처리하기가. 이 생각 정말로, 그러니까 뭔가 좀 그런 그 얄팍한 그 장사지 뭐. 상술처럼 해도, 이? 그게 인도가 되고 전도가 되는 줄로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그 사고 머리가 어디서 나왔겠어요? 사람한테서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도 어느 분이 시작해서 시작이 된 거거든. 아주 경쟁적으로 우리 교회, 내 교회, 교회가 무슨 내 교회고 우리 교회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인이시면 그걸로 끝이야지. 그러니까 개교회주의 해가지고 교회 커지면 교회 행정 그 뭐 노회 총회 막 좌지우지 하잖아요. 대형 교회들은. 또 현실적으로 꼼짝 못해. <laughs> 그 교회가 하자는 대로 해야 돼. 안 하면 뭐, 예? 노회가 덜썩덜썩 하는데 돈이 없어서. 여러분, 사람 생각에, 인간의 생각에 노회도 만들고 총회도 만들고 해서 더 효율적으로 하나님을 전하고 성령님을 전하고 하신다고 했겠지만 결국은 무엇겠어요? 자기들 꾀로 자기들이 더 잘해보겠다고 만드는 그 기구가 결국은 부메랑이 돼서 그 기구 때문에 자기들이 죽어 넘어져. 지금 한국교회가 노회 총회 때문에 오히려 개교회가 훨씬 더 나쁜 영향을 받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총회라고 그냥 거대한 둥치만 만들어가지고 쬐끄만 교회들 뭐 잘못하는 거 있으면 막 즉시로 막 이단이라고 해버리고, 하나님한테 물어봐서 이단이라고 하면 나 또 모르겠어. 이단이라고 하는 사람 치고 자기가 이단 되는 경우가 거의 많아요. 돈 안 주면 이단 만드니까. 그럴듯한 신앙 논리로 어쩌고 저쩌고 이단이니 삼단이니는 하나님이 하셔야 맞다고 저는 보는 사람이에요. 판단하고 정죄는 하나님 소관이에요. 사람의 소관이 아니라고. 근데 지금은 사람이 해. 왜? 권리가 엄청나거든, 권세가. 예? 교세가 뭐, 그 교단에서 이단 한번 정죄당하면 뭐, 그게 무조건 초토화돼. 문 닫아야 돼. 절대로 그 목사님은 목사로서 직이 끝나는 거예요.
그런 짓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합니다. 그러면 이단이라고 판단을 하고 이단 옳소 하고 이렇게 사인을 손을 드는 사람들이 판단 능력이 있느냐? 없어요. 그냥 이단 대책위원회 몇 사람들이 그냥 싸워싸워서 갖다가 그냥 총회에다 안건 올리면 그냥 나머지 그냥 다 통과해요. 그런데 그 결과는 어마어마한 결과를 상대방들한테 미친다는 것을 왜 생각을 못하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면 역지사지도 못하는 정도면 그건 하나님 이야기 할 수가 없어. 해서는 안 돼. 상대방 입장도 헤아릴 줄 모르는 그 정도의 수준의 영적인 수준인 사람이 무슨 하나님을 이야기하겠어요. 70번씩 7번 무한히 용서하라는 그 하나님의 그 뜻을 알아들을까요? 그게 무슨 의미를 얘기하고 있는지 아실까요? 나는 그냥 행정처리로서 행정처리했을 뿐이다. 나머지 그건 나는 몰라. 그거는 정말로 세상 사람도 세상에 재판을 하는 판사도 이 판결을 하면 어떤 사회적인 파급 효과가 갈 것인가까지 생각하면서 판결을 하는데 세상의 재판을 하는 판사도 하나님의 일을 대신해서 재판하는 이대 위원들이 그것마저도 헤아리지 못한다? 그럼 그건 근본적으로 불가능한, 하지 말아야 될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요? 성경에 판단하고 정죄는 하나님 소관이라고 써 있어요. 사람 보고 하라고 안 돼 있어요. 아무렇지도 않게 하잖아요. 총회 교단 사이트 들어가 보세요. 이단 명단 해갖고 막 딱 올려 있어. 물론 이단이 진짜 이단이면 할 수 없지요. 그러나 그런 것들마저도 저는 신중에 신중에 신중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아무렇게나 이단, 이단. 이단 딱 하고 재판할 정도 되면 자기는 이단이 맞는지 틀리는지 하는 정도의 정말로 손가락 하나만 잘못 건드려도 삭삭 그냥 비어질 수 있는 작두나루에 올라가서 자기는 이단이냐 아니냐 하고 심판해도 맞을까 틀릴까요? 근데 자기는 평지에 있으면서 상대방은 작두나루에 얹어놓고 2단이니 3단이니 하면 되겠어? 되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사람들 치고 성령님과 교통과 관계가 원만한 사람이 있냐? 없습니다. 이건 단언합니다. 왜냐? 성령님과 교통하고 관계하는 사람은 남 판단하고 정죄하는 게 얼마나 크고 무시무시한 죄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제가 한번 옛날 얘기 한번 해드릴게요.
영성훈련 초기 때 이것저것 이제 막 자아파쇄 막 뭐 지금까지 해왔던 습관 막 이거 다 깨트리는 걸 계속 깨나가는 거 이제. 절대 여러분 우리들 힘으로 못 깹니다. 성령님 도우심을 입어야 깨지지. 그 깨져 나가서 이제 자꾸 자꾸 사람이 바뀌어가고 있는데 못 깬 게 하나 있어 제가. 그 뭐냐면 지금 말씀드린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에 대해서 영 안 깨지더라고. 그냥 사람 떠 보면 그 이제 뭐 영성훈련 초기니까 막 은사 능력을 부어주니까 막 분별이 착착착착 되니까 그냥 저 사람 생각하는 게 뭔지 이런 게까지 다 알게 되니까 얼마나 판단하고 정죄하는 걸 잘하겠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영 그 판단 정죄를 하지 말아야 되는 걸 내가 아는데 저절로 돼 저절로 판단 정죄를 하는 거예요. 내 스스로. 본인한테 얘기한 건 아니지요. 마음속으로. 근데 마음속으로 이게 판단 정죄하는데 얼마나 이게 마음이 참, 이 압력을 느끼는지 영적인 이 부담감이 너무 크더라고. 그러면서 그냥 계속 회개하고 또 하고 회개하고 또 하고 이 짓을 계속 한 거예요. 근데 한 달은 목요 기도회 때 이제 가고 있는데, 야, 얘, 너는 있잖아. 내 보좌를 뺏었어. 아이, 무슨, 근데 이제 속으로 이제 걸어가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속으로. 아, 주님, 그 무슨 말씀이에요. 제가 요새 판단 정죄하는 걸 고치지 못하고 계속 판단 정죄하고 회개하고, 판단 정죄하고 회개하고, 이 짓은 하지만, 그래서 회개는 했잖아요. 응, 회개했지. 그 회개 받아주셨잖아요. 응, 받아줬지. 그런데 뭐 그러면 됐지. 제가 아무려면, 이? 하나님의 보좌를 뺏는 짓까지 했겠습니까? 잘못은 하고 있다고 해도. 아니야. 그러시면서 그러면 너 한번 들어봐라. 예. 너 판단하고 정죄는 누구만 하지? 아, 그거는 뭐 대번 알지. 성경에 나온 거니까. 그건 하나님만 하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네가 지금 판단하고 정죄를 계속 하잖아. 맞네요. 하나님이 할 걸 내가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네가 내 보좌 뺏은 거 아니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 얘기를 나누는 게, 이 얘기를 들으니까, 아, 저 양반이 그 소리를 하는 이유가 그거구나. 예. 그렇게 큰 죄예요. 판단 정죄하는 게. 근데 아무렇지도 않게 이대의원 되려고 그냥 줄을 서서 집사 들고 가서 서로 하려고 한다대. 죽을 자리에 서로 가려고 그러는 게 죽을 자리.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하는 자리에 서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 다른 인간 육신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거기가 막강한 권력을 행사하는 기관이거든요. 누구 하나 죽였다 살렸다 할 수 있는 기관이요.
얼마나 권세를 부리고, 그러니까 돈 내놓으라고 하지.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이 어마어마하게 큰 무죄라는 거예요. 이걸 아시면 여러분들도 판단 정죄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책망을 받아서 판단 정죄를 그날 그 목요 기도회 때 1시간 설교 듣고 1시간 통성 기도하거든요. 거기서는. 그때 저 때는. 그래갖고 1시간 내내 제가 통곡을 하면서 회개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고 나니까 퍼센트가 느껴져. 한 70% 내지 80%가 쫙 판단 정죄가 싹 없어지더라고요. 그게 그렇게 큰 죄고 무서운 죄라는 것을 알게 되니까 쫙 안 해지더라고. 육신 의지가 대번 그냥 아 이러면 안 되지. 그러면서 어떤 결과가 나오냐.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기 시작이 되더라고. 알면서도 있는 그대로 다 용납이 되는 거예요. 용납이. 뭐 남을 내가 뭐 용서할 게 뭐 있겠어요. 그분이 그분대로 사는 거지. 알아지기 때문에 그걸 받아들여지게 되더라고. 받아들여지게 되고 받아들여져서 알게 되고 알게 되면 그것에 대해서 걱정하게 되고 하 이렇게 사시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이러다가 한 칸 더 넘어가 이게 단계별로 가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러다가 이제는 어떻게 되냐. 중보하게 되고 하나님 어떡한대요. 큰일 났네요. 이렇게 하게 되고 그분들을 위해서 중보에 중보를 하고 중보에 중보를 할 수 있는 지경까지 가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날에는 중보하는 지경까지 갔다. 그러니까 중보하는 지경까지 가면 판단 정죄는 거의 안 하지요. 받아들여지는 정도가 되기만 하면 무슨 소리냐, 받아들이기가 어렵더라고요. <clears throat> 근데 제 나름대로 어떻게 생각을 하기 시작했냐. 내가 알지 못하는 무슨 다른 이유가 있을 거야. 저분이 저렇게 할 때는. 이렇게 생각을 내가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니까 그때부터 받아들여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라 그럴까, 불쌍히 여겨지는 마음도 생겨나고 걱정 근심하게 그분을 위해서 걱정하게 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한 칸 더 가서 중보하게 되고 중보해서 또 중보가 되고 자꾸 이렇게 가지더라고. 이게 영적 성장에 따른 나타나는 모양들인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판단하고 정죄가 얼마나 위험한 죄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러면 줄어들더라고요. 이러한 깨달음이 없으면 성도는 초자연적인 것을 자연적인 것으로 해석하고 또 악령들에게 속한 영적인 것을 자연적인 것으로 여기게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는 악령들에게 더 많은 기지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명심하실 것을 권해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